뉴스엔 이민지 기자, 그룹 몬스타엑스 멤버 아이엠이 첫 솔로 앨범으로 좋은 성과를 얻고 있다. 이월 이십일 한국 시각 글로벌 음원 스트리밍 플랫폼 아이튠즈에 따르면 지난 십구일 발매된 아이엠의 첫 번째 솔로 디지털 미니 앨범 Duality, 이중성는 아이튠즈 월드와이드 앨범 차트에서 일 위를 차지했다. Duality, 이중성는 발매와 동시에 전 세계 음악 팬들로부터 많은 관심을 얻었고, 아리아나 그란데, 모과이, 아델, 콜드플레이 등 세계적인 인기 팝 아티스트들이 앨범을 제치고 단숨에 차트 최정상에 올랐다. 그뿐만 아니라 브라질, 칠레, 홍콩, 러시아 등 총 열여덟 개 국가 및 지역 톱 앨범 차트에서 일 위를 차지했고, 월드와이드 와이드 송 차트에는 앨범 전곡을 차트인시키는 등 핫한 글로벌 반응을 이끌어내는 데 성공했다. 아마존 베스트셀러 디지털 송 차트에서도 타이틀곡 Goddamn, Goddamn으로 탑 십에 진입했다. 국내에서도 아이엠의 첫 솔로 앨범을 향한 반응이 뜨겁다. 발매 직후 타이틀곡 Goddamn, Goddamn을 포함한 다섯 개 트랙이 벅스 실시간 음원 차트 이 위부터 육 위를 전부 휩쓸었으며, 멜론 최신 이십사 히츠 차트에서도 전곡을 순위권에 진입시키는 등 솔로로서도 성공적인 성과를 만들어냈다. Duality, 이중성는 겉과 속의 다음 내면의 이중성에 대해 진솔하게 풀어낸 앨범이다. 아이엠은 타이틀곡 Goddamn, Goddamn을 포함한 다섯 개 트랙 전곡의 작사와 작곡, 편곡에 직접 참여해 특별한 음악 세계를 진정성 있게 전달했으며, 몬스타엑스의 음악과 전혀 다른 결의 이야기를 하고 있음에도 국내외 팬들에게 호평을 얻고 있다. 사진 등호 스타쉽 엔터테인먼트, 뉴스엔 이민지 오잉의 기사 제보 및 보도자료 누진엔 누진 닷 컴 copyright 시 뉴스엔 무단전재엔 재배포 금지.